난 커서 아빠랑 결혼할 거야. 약속.
약속.
지겨워 죽겠어 진짜. 어린애 취급 좀 그만해.
어디서 아빠한테 승질이야?
아빠?
도현이냐? 병진아. 일단 넌 회사를 가.
계단 올라갈 땐 가방으로 가려야지.
와, 빤스 다 보이게 이게 뭐냐 이게.
헐, 말투 어쩔.
아빠가 공부가 뭔지 보여줄게. 성적은 행복순이 아니잖아요!
어? 아빠 어디가? 아빠? 안녕.
아니 그 턱을 어떻게 이렇게 빨리 쳐요?
오늘 접대를 잘 하셔야 도장 찍는 거예요.
나 쪽팔려.
아, 여기다 그냥 소주 한 병 딱 해야 되는데 그냥.
내 생애 첫 데이트였는데 아빠한테 뺏겼어.
이게 진짜! 얘 몸이 내 몸이고 내 몸이 얘 몸이야. 그러니까 내가 얘야.
네 몸이 네 몸이고 내 몸이 내 몸이든 무슨 상관이야. 나만 건강하면 되지. 꺼져.